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열도의 지정학적 특성상 일본의 국익과 방위 차원에서 매우 중시하는 일본의 삼 대 해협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유익하게 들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섬나라 일본, 남북으로 삼천구백여 킬로미터에 달하는 긴 열도, 그리고 혼슈 등 네 개의 주요 섬과 사천여 개의 크고 작은 섬으로 구성되어 있는 일본은 곳곳에 해협이 많이 존재하고 있죠. 열도 전체에 십여 개의 크고 작은 해협이 존재하지만 일본의 안보, 천해리 해상 확보, 그리고 국토방위작전에 매우 중요한 삼 대 해협이 있죠. 맨 북단의 소야해협, 홋카이도와 혼슈를 잇는 쓰가루해협, 그리고 서남쪽 대한민국과의 접점지역의 쓰시마, 즉 대한해협이 있죠. 이 세 개의 중요 해협 외에도 일본 열도 전 지역에 십여 개의 해협이 존재하는데요. 먼저 홋카이도 북동쪽 사할린 동쪽의 타타리해협, 일본 측으로는 마미야 해협이고요. 홋카이도 서북단 북방 사 도와 쿠릴 열도를 잇는 네무로 해협, 쿠나시리 해협, 혼슈와 시코쿠를 잇는 세토나이 해의 나루토 해협, 아카시 해협, 구루시마 해협, 도치 해협 등이 있으며, 이 도치 해협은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가장 좁은 곳의 폭이 구 점 구삼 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좁은 해협이죠. 그리고 큐슈와 시코쿠를 잇는 호요 해협, 큐슈와 혼슈를 잇는 간몬 해협, 큐슈 맨 남단의 오스미 해협, 그리고 오키나와 쪽에 미야코 해협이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인 일본 삼 대 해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삼 대 해협의 지정학적 위치를 살펴보면은요, 소야해협, 러시아어로는 라페루즈 해협이죠. 소야해협은 홋카이도의 소야 미사키와 러시아 사할린 섬 사이에 있는 해협으로 폭이 사십이 킬로미터, 최대 수심 육십 미터, 그리고 일월과 삼월에 결빙이 되는 해협이죠. 이 해협은 동해, 즉 일본해와 오호츠크해를 연결하고 북태평양 및 오호츠크해 진출의 요충지입니다. 쓰가루 해협은 일본의 홋카이도와 혼슈 사이에 있는 해협으로 남북간의 폭이 약 이십 킬로미터, 동서간 폭 약 백삼십 킬로미터, 최대 수심 약 사백오십 미터로 동해, 즉 일본해와 북서태평양을 연결하며 역시 태평양 진출의 요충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년 전에는 러시아와 중국 함대들이 태평양에서 연합훈련을 실시하며 이 해협을 통과한 바가 있죠. 이 해협은 혼슈와 홋카이도를 연결하는데 과거에는 해상선박으로 이동을 하였지만 천구백팔십팔 년 세이칸 해저터널이 완공되어 이후 철도 이동이 가능하게 되었고 이천십육 년부터는 신칸센 운행도 가능하게 됐죠. 답비역과 요시오카 해저역이 두 개소 있는데 혹시 일본 세이칸 터널에 가보실 기회가 있으면 이 해저터널을, 이 해저터널역을 꼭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터널은 천구백팔십팔 년 개통 당시에는 터널 길이가 오십삼 점 팔오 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긴 터널이었으나 이천십육 년에 스위스의 고트하르트 베이스 터널 오십칠 킬로미터가 개통됨으로써 현재는 세계 두 번째로 긴 철도 지하, 지하터널이 되었죠. 쓰시마 해협, 대한해협인데요. 우리와의 접경지역에 위치하여 매우 민감한 곳인데요. 이 해협은 쓰시마와 규슈를 연결하는 해협으로 길이는 약 백 킬로미터, 가장 좁은 곳의 폭은 육십사 킬로미터, 최대 수심 백십 미터, 백십 미터로 동중국의 진출의 요충지가 되고 있습니다. 러일전쟁에서 일본 연합함대가 러시아 발틱 함대를 괴멸시킨 해협으로 유명하죠.
한일 간의 민감한 지역인 반면에 한일 양국을 이어주는 총연장 이백삼십 킬로미터의 한일 해저터널 추진이 최근 몇 년 전까지 활발히 논의되기도 하였죠. 삼 대 해협의 전략적 의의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일본 입장에서는 전통적으로 러시아가 가상적국이 되어왔죠. 그래서 일본은 러시아 입장에서 국가안보와 방위 전략을 많이 검토하게 되었죠. 물론 지금은 중국의 위협이 더욱 커졌지만요. 그러나 러시아는 여전히 대국이고 러시아의 지정학적 위치가 일본을 직접 위협하는 지근거리에 접하고 있기에 러시아에 대한 안보 위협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우선순위 넘버원이죠. 러시아가 갖는 전략적 이점은 소야해협은 구소련, 러시아 태평양 함대의 외양 진출로상의 요충지이며 핵전략 및 극동 러시아 공방상의 요충지가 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여기 블라디보스톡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태평양 함대 그리고 캄차카 반도에 있는 페트로파블롭스크 해군 전진기지의 함대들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문호 역할을 수행을 하죠. 만약 소야 해협을 러시아가 완전히 장악을 한다면 일본 동북의 관동지방, 즉 도쿄지방 이북은, 관동 이북지방은 러시아의 해상 군사 세력 영향권 내에 들어가게 되며 일본으로서는 매우 심각한 상황에 처하게 되죠. 러시아의 입장에서도 돌출된 홋카이도 북단과 소야 해협은 눈의 가시와 같은 존재이죠. 이 해협의 군사적 통제가 가능하면 다른 두 곳 해협, 쓰가루해협과 쓰시마 해협의 군사적 통제도 보다 용이하게 통제 가능하게 되는 레버리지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최근 이천십팔 년에 러시아의 태평양 함대사 소속의 함정 스물여덟 척이 태평양에서 훈련 후에 소야 해협을 통과하여 동해로 들어선 적이 있었죠.
쓰가루 해협은 일본해, 즉 동해와 태평양을 직접 연결하는 수로로 연중 내내 기상과 해양의 영향을 받지 않아 선박 통항상에 제한이 없는 수로죠. 소야해협은 동계 일월에서 삼월에 동결이 되어 통항이 제한되어 항행이 불가하므로 러시아로서는 연중 제한 없이 태평양으로 진출할 수 있는 이 해협을 매우 갖고 싶어 하겠죠. 그러나 해협의 양안이 일본 땅이고 지세가 험하여 대규모 지상부대 투입이 곤란하고 해상의 조건도 수심이 있고 조류가 복잡하고 빨라 이 해협에 대한 군사적 제압은 용이하지가 않죠. 이 해협은 태평양 함대사 예하 함정들의 태평양 진출의 최단거리 문호가 되고 태평양에서부터 함대사 기지인 블라디보스토크, 블라디보스톡으로 복귀하는 거리도 최단거리가 되는 해협이죠. 물론 페트로파블로브스크 어, 태평양 함대의 전진 기지가 되는 이곳에서도 어, 이 해협을 사용해 블라디보스토크로 어, 입항할 수 있는 그런 어, 좋은 단거리 접근로가 되고 되어 있는 거죠. 최근에는 중국 해군도 러시아 해군과 연합훈련 후에 이 해협을 통과하여 남쪽의 오스미 해협을 통과하여 동중국해로 복귀하기도 하고 있죠. 쓰시마 해협은 동중국해, 필리핀해, 남중국해 진출로상의 요충지이며 동아시아 서태평양 정세를 좌우하는 요충지이죠. 아울러 러시아는 중국이, 러시아나 중국이 해상교통로를 장악할 수 있는 해협이죠. 러시아가 이를 통제한다면 북한의 남포기지를 이용하여 한국을 고립시킬 수도 있는 우리 입장에서도 아주 위협적인 해협이 되고 있습니다. 냉전 붕괴 후 러시아의 영향력이 약화되고 중국이 부상함에 따라 중국 해군의 위협이 또 새롭게 부각되고 있죠. 특히 칭다오에 위치한 북해함대, 저장성에 위치한 동해함대는 쓰시마 해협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할 수가 있죠.
일본과 미국이 갖는 전략적 이점은 러시아가, 러시아나 중국이 갖는 전략적 이점과 상대적인 것이 되겠죠. 미일의 입장에서 소야와 쓰가루 해협은 북일본 지역의 위협을 제거하고 러시아의 태평양 진출을 저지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이며, 아울러 한국의 안보 위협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수행하겠죠. 쓰시마해협, 대한해협은 서일본 지역의 위협 제거와 러시아의 동중국해, 남중국해 진출을 저지, 그리고 해상교통로 위협을 제거하며 아울러 한국의 안보 위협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수행을 하죠. 말할 것도 없이 해상교통로 확보를 위해서는 삼 대 해협의 확보가 필수 불가결한 것이죠. 해상교통로 확보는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 국익과 안보에도 매우 중요한 것이죠. 러시아 입장에서 가장 작전하기 용이한 해협은 한편이 러시아 영토로 속해 있는 소야해협, 즉 라페루즈 해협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러시아의 항행 빈도가 가장 높은 해협은 소야 해협이 되며 이어서 쓰시마해협, 쓰가루해협 순이죠. 일본 입장에서는 가장 중점을 두고 해협 방어를 해야 할 것이 되는 것이죠. 참고로 이러한 해협 방위의 중요성을 감안하여 주변 해역에 대한 일본 방위작전 개념을 그림과 같이 설정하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육해공자위대는 수상전, 대수상전, 대잠전, 공중전, 대공전, 그리고 초계작전, 경계감시작전, 지뢰전, 미사일 공격 및 방어작전 등 각종 작전을 통합하여 해상에서 대처, 연안해역에서의 대처, 주변 해역에서의 대처, 주요 해협에서의 대처를 하고 주변 해역에 대한 방공작전 등을 수행하며 이러한 모든 작전을 통합한 통합방위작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해협방위 유익하게 잘 들으셨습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성원 부탁드릴게요.